카페 왔는데 뭐해 혼자 계속.
자, 비행기가 44,800원이 나왔잖아.
진지해 갑자기.
그치?
왕복 44,800원.
그렇죠.
너무 아깝잖아요, 44,800원. 제가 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까 해요. 내가 어떻게 하면 충당시킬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좀 준비한 게 있어요.
응.
신승호의 재테크.
재테크를 한다고 여기 와서? 종이컵이잖아. 그럼 빨대 아니야?
이거랑 이게 있죠. 지금 한국인들이 제일 사랑하는 음료 아메리카노, 아이스티 같이 온 친구들에게 팔아가지고 44,800원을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카노 4,000원, 아이스티 3,000원.
아, 한 잔에 4,000원이면 이거
네.
스타벅스도 한 잔에 4,100원인데.
더 맛있게 깔면 되죠. 여기 아니 없어요.
바리스타 자격증 있으신가요?
신승호의 재테크.
얼만데 이게?
33,200원. 53,000원이니까 얼음도 사야 되죠.
얼음 사야지.
얼음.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2,500원이?
2,500원?
44,800원에 200원.
44,800원에서 13,200원 하면은
잠깐만, 제가 지금 58,000원 썼습니다. 마침 또 여기 지금 해변가에 푸들 커플이 있거든요. 아이스티만 일단은 파는 걸로 하자. 제주도 비행기 값이 없다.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뜨거운 물 타고
이게 뜨거운 물이야 왜?
만드는 법이라도 좀 알아야지.
감사합니다. 맛 나는데?
맛만 나면 안 되지, 알아야지.
야, 돈 버는 소리 들린다. 가루를 좀 하나씩 더 탈까?
아, 이거 아무것도 몰라.
가루를 하나 더 넣자.
아, 별로 안 달아?
안 달아. 이거 하나 더 사야 되나?
두 잔에 5개면 이거 이득이 아니지.
네, 식초 커플! 야, 저기요!
저기
저기요! 말썽 피우지 마시고요. 그래가지고 좀 목마를까봐.
어디 뭐 목마르시지 않아요?
아, 목마를까. 일단 드시지 마시고. 왜요?
왜요?
아이스티가 3,000원이거든?
일단 맛 한번 보시고.
예.
네.
끝났다.
맛있는데?
맛있어요? 아이스티 맛있어.
사도 돼요?
현금으로 주시면은 저희
아, 나 삥 뜯겼어!
이거 웃겼네.
4,000원 거슬러 드릴게요.
그래요?
이따가 숙소 가서.
아, 이거 좀 이따 주면 안 돼요, 그러면?
아니 지금.
커피 사 먹으라고 내가 불러왔어.
얼마예요?
일로 오세요 그럼. 일로 오세요.
메뉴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4,000원이고 아이스티가 3,000원이거든요.
이게 메뉴판이 얼마라고 이게 한 잔에?
4,000원.
안 살게.
아니 그러니까 추우니까 따뜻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 되지.
아,
two shot 갈게요.
따뜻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무슨 맛?
아니 잠깐만. <laughs> 추우니까 따뜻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4,500원. 좀만 기다려주세요.
개양아치 아니야. 아니 씨, 얼음을 좀 뭐 장갑이라도.
빨대는 무슨 색깔로? 또 색깔별로 또 가격이 틀려지거든.
<laughs>
시원한 거니까 파란색을 하면
5,500원. 분홍색은 이거는 그냥 분홍색 해드릴게요 그럼.
그냥 이게 무슨 개 같아요.
네. 4,500원으로.
맛 보고.
오케이, 이땠으니까 끝.
맛있네.
맛이
맛은 있죠.
맛은 있네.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어.
진짜 저 있어요. 없어요.
돈 버린 거 아니지?
신승호 이름으로 확인 누르겠습니다.
네.
4,500원.
이체.
4,500원 들어왔어요. 58,000원에서 시작했는데 푸들커플한테 6,000원 팔고 문규 선배한테 4,500원 팔았으니까 47,500원.
10,500원 팔았지.
야, 온다 온다. 호갱이 할 수 있는 온다.
나, 야, 나.
이거 메뉴판을 누가 이렇게 대충 만들어요?
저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3,000원. 다 샀어.
아니, 안 먹어도 돼. 아파요. 아니요.
야, 이런 식으로 장사하네.
저는 그럼 아이스티 먹겠습니다.
아이스티. 그냥 통일하면 안 되나? 귀찮은데.
제가 먹을게요.
아, 물 좀.
야, 왔다. 장사꾼 출신. 한번 좀 봐라.
아니, 뜨거운 물이라고, 뜨거운 물. 너 닥치래.
<laughs>
아, 형이, 아니, 손, 아니, 위생이, 아니.
오케이, 하나당 4,000원이잖아. 두 명에서 내가 8,000원 해드릴게.
오, 깜짝이야. 똑같잖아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에서
나이스! 나이스! 아유.
야, 너무 옛날식이다.
네, 지금 보였어요?
8,000원 받게 해가지고. 오케이.
저 안 먹고 갈게요.
이거 가는 게 쓰레기 좀 버려줘.
이거 쓰레기 좀 버려주라. 진짜 몇 잔만 팔면 금방 충당되네? 호승이의 재테크.
자, 카메라 치우세요. 저 불안해.
아니 오늘 컨텐츠가 또 뭐냐면 더블비 박민규는 푸시업 몇 개 할 수 있는지.
아.
조금 해보니까 어때요?
힘들죠?
목이 마르고. 그래서 준비한 게 있는데 신승호의 카페
이걸 내가 사야 되는 거야? 저는 싼 걸로 할게요. 아이스티로 하나 주세요.
아이스.
너 잠깐 아이스티를 하지 않았어?
아 4,000원, 4,000원, 4,000원.
아이스티 3,000원에 3,000원에. 아니 자기가 실수하고 뭘 4,000원에.
4,000원 해드릴게요. 4,000원, 4,000원. 오케이, 3,500원. 더
3,500원.
야, 치열하다, 치열하다.
이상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요.
얼음을
빨대마다도 가격이 다 다르거든요.
저 파란색으로 할게요.
파란색이요? 그럼 4,000원 주시면 됩니다. 총.
4,000원이요?
말드로스 마이클 스코필드.
아, X았어. 꺼지세요.
네, 1,000원을 거슬러 주겠습니다.
원래 내 돈이잖아 이거. 저 이 커피는 가는 길에 좀 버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3,500원을 제가 또 벌었어요.
어우, 저 사기꾼 새끼.
아니 그거?
뭔데? 야, 너 좀 씻고 다녀라.
유튜브를 이제 그만하고 카페를 차렸어.
카페를? 누가 봐도 일단 개구라긴 하네.
호승 카페를 개업을 했는데 아가 4,000원이고 아이스티가 3,000원인데
뭐예요? 이 베란다가 그냥 카페라고? 아이. 3개 해서 10,000원 해줘요.
어? 3개에서 10,000원?
3개 해서 10,000원. 그러면 살게. 그리고 개인기 재밌으면 10,000원 더.
와!
세 번 기회 있어요. 세 번 기회.
야, 이거 하면은 거의 공짜다, 비행기.
프리즌 브레이크의 스코필.
제가 일단 안 보긴 했는데 한번 봐볼게요.
예, 눈 감고 들어보세요.
예.
My name is Michael Scofield.
My name is Scofield.
자, 끝. 첫 번째 게 날라갔습니다.
예, 첫 번째.
자, 이거는 개인기가 아니고 제가 묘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묘기, 어우.
묘기. 혀가 돌아갑니다.
나 좀 위험했어. 너무 하찮은 개인기라서 위험해.
코끼리 하나 보여드릴게요.
코끼리,
코끼리, 오.
코고 여기가 눈이거든요.
네.
자, 아, 명준이가 이거 웃어졌네, 솔직히.
2만원에 2만원에 3잔 드릴게요.
아, 2만 원에 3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면 아이스티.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3개로 갈게요.
근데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아서 하나 아이스티로 해야 돼.
아, 그럼 하나. 아니, 담배째 턴 거 같은. 아, 이렇게 3개.
야, 녹긴 녹았어, 근데?
뭐 아이스티부터. 아이스티면 솔직히 실패할 수가 없거든.
아이스티부터.
아, 씨, 존나 맛없네. <laughs> 자, 아메리카노. 오! 괜찮은데?
진짜 괜찮다니까.
아, 그럼 제가 그냥 2만 원 드릴게요. 아메리카노 진짜 괜찮았어.
네, 괜찮아요.
오, 한 잔에 10,000원.
2만원에 3잔이면 진짜 남는 장사야.
남는 장사 맞아. 왜 이렇게 당연하게 말해?
네, 네, 남는 장사지요. 사세요.
와, 카페 망해라!
36,000원에서 명준이가 2만원에 3잔을 사갔잖아. 16,000원.
와, 이거는 거의 재료값이고 비행기는 진짜 공짜로 탔네.
비행기는 공짜로 탄 거죠. 오늘 호승이 재테크 게이득.